미국의 그 캘리포니아의 데이비스라는 UC 데이비스라는 그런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의 교수인 심리학자인 로버트 에몬스라는 그런 분이 실험을 했습니다. 행복에 관한 실험인데요. 그래서 네 그룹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각 그룹에게 일기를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일기를 쓰는데 한 그룹에게는 하루 종일 이렇게 살면서 감사할 일들만 이렇게 적어라 해서 감사일기를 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한 그룹에게는 하루 종일 살면서 이런저런 불평할 만한 일들, 언짢은 일들만 또 생각해가지고 일기를 써라, 이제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그룹에게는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기록을 해라, 이렇게 했고, 마지막 네 번째 그룹에게는 자기가 남들보다 잘난 것을 생각해가지고 잘한 거 이런 것만 좀 써라, 이렇게 네 그룹에게 일기를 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몇 달이 지났는데 그 결과 가장 그 그룹 중에 이 감사하는 일기를 썼던 그룹이 더 이렇게 행복을 느끼고 또 더 적극적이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이제 관찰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이고 또 행복을 느끼는 것은 결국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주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그룹에서 이 뇌에 이제 MRI를 찍어가지고 그 실험을 해보니까 이 감사하는 마음을 사람이 가질 때는 뇌에서 이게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그런 게 나오고, 그리고 기쁨 또 그런 소망의 감정들이 자꾸만 이렇게 늘어나는 이제 그런 것을 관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감사하는 것, 이것이 결국 우리 삶에 행복을 주는 부분이다 하는 것이죠. 탈무드를 보면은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감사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탈무드가 또 그렇게 이야기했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그것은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모든 일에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이 가장 행복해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면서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내 뜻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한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가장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일에 감사라 하는 것이죠. 오늘 맥추 감사절입니다. 이 맥추 감사절은 지난 반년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리는 그러한 예배 시간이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래서 맥추감사절은 구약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맥추절 또는 다른 말로 칠칠절 이렇게 말하죠. 이 칠칠절, 맥추절을 지키라, 또 오순절도 같은 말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그것은 이제 구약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했을 때 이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먼저 이들이 이제 보리 추수부터 먼저 합니다. 그래서 보리 추수를 하는 맨 처음에 이제 추수할 때 맨 처음에 첫 열매를 드릴 거 아니에요. 그걸 초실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리의 이 초실절이 바로 유월절하고 가깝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한 이틀 지날 때 이 초실절, 보리의 초실절을 지내는 것이고, 그로부터 77, 77이 49, 약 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이번에는 밀의 또 초실절이 되는 겁니다. 밀의. 이게 바로 칠칠절, 맥추절입니다. 그래서 맥추는 우리 흔히 우리는 보리맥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이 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리맥은 앞에 이미 초실절은 지난 거고, 그로부터 77, 49일이 지난 이때 이제 이 초실절이 될 때, 이때는 이제 밀의 초실절인데 이때 바로 맥추절을 지낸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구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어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칠칠절을 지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이제 한국에서도 이런 구약의 절기를 이제 따라서 특별히 맥추 감사절을 항상 지냅니다. 뭐 지내는 교회도 있고 안 지내는 교회도 있지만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항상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임해서 지금까지 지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추수감사절은 이제 1년 또 하반기라고 본다면 상반기는 7월 첫째 주잖아요. 이때는 맥추감사절로 한국교회에서 지키라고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성경적 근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하는 것이죠. 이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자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되지만 인간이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절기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1월부터 6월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러한 은혜들을 우리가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 그런 절기로 예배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맥추감사절을 왜 지켜야 되는가? 뭐 너무나 자명한 것인데 오늘 본문에 10절에 그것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본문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예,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아까 말씀드렸지만 칠칠절은 맥추절이죠. 맥추절. 그리고 이것이 곧 우리는 맥추감사절이기 때문에 하나님 분명히 이렇게 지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감사절을 마땅히 지켜야 되는 것인데 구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런 명령을 무시하고 이 맥추절을 지키지 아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정시대로 가보면은 처음에는 좀 아사왕 이럴 때 여호사밧 왕 때는 신실하고 해서 지킨 듯 하다가 이들이 이제 점점 타락하는 그 계기가 이런 절기를 잊어버리고 절기를 안 지키는 것이죠. 유월절도 안 지키고 맥추절도 안 지키고 절기들을 계속 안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이들은 하나님 대신에 다른 이방신들을 바알, 뭐 아스타롯, 또 다른 이방신들을 막 섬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점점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 곁을 자꾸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께서 여러 징계를 통해서 경고하셨지만은 끝내 듣지 않습니다. 계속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다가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이죠. 끌려갔다 온 것입니다. 갔다 오니까 그때 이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인데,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절기를 안 지켰기 때문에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그때 하고, 돌아오자마자 그들이 이 절기를 유월절 또 맥추절 이런 절기를 그때서야 비로소 지킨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절기를 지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행복해지는 길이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절기를 마땅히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절기를 지키셨을까요? 안 지키셨을까요? 예수님도 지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12살 때 그때 유월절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장을 우리가 읽어보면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 부모님들과 함께 성전에 가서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우리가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이고, 그 절기를 지켜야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 물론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면 결국 우리가 행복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절기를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는데, 이 맥추감사절은 어떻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잘 지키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절기를 지킬 때는 과거에 감사했던 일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은 과거에 불행했던 순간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불행했던 일들을 기억하면서 지키라 하는 것인데, 오늘 본문의 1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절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런 불행한 시간을 생각해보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불행했던 거로 끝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행한 존재였던 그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어떻게 되었는가, 이걸 생각하라. 종되었는데 이제는 뭐가 되었습니까? 자유인이 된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돼요. 과거에 불행했던 그러한 시간들, 언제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 불행했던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만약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나는 어떻게 되었던 것인가 하는 이것들을 한번 꼭 생각해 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던 그 시절에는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마귀의 자녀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불신 영혼들을 우리가 전도하고 하잖아요. 오늘도 우리가 믿지 않는 분들을 접하게 됐어요. 세 가정 분들을 이렇게 뵙게 되었어요. 이제 그분들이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교회를 나오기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데, 이제 대화를 나눠보면 느껴지는 것이죠. 아, 나도 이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러했구나 하는, 이제 물론 그 중에 강팍한 분들도 있겠지만 또 마음의 문을 열고 이제 어떤 한 분은 다음 주부터 이제 교회 나오시겠다고 결단을 또 하셔서 제가 참 감동을 받고 감사를 드렸는데, 그런 분도 계시지만 강팍한 분도 있어요. 여전히 오랫동안 나왔지만 여전히 뭐 그런 분도 있는 거죠. 근데 만약 우리가 계속 그렇게 강팍하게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면 우리가 어떤 존재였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딱 두 가지로 나뉘는 거예요. 성경으로 보면은 마귀의 자녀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던 그 상태에서는 마귀의 자녀요, 마귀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할 존재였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한다면 여러분, 감사가 왜 안 나오겠습니까? 이 맥추절은 그런 거예요. 그렇게 아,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맥추절을 지키고 있구나 하는 이 생각부터 우리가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에 나는 또 어떤 나였는가? 나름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러 가지 복을 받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육신이 또 질병 가운데 있다가 주님을 믿음으로 질병이 치유된 분, 또 세상 속에서 엉망으로 살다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삶이 회복이 됐던 이러한 것들, 이것저것 있을 거예요. 우리 가정이 복을 받았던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과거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의 모습, 그때는 소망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몸의 소망 무행가? 그때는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면 어떻게 하면 세상 속에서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뭐 할까? 이런 생각에만 골몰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변화가 돼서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세상의 뭐 부귀영화 이걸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을 추구하는 삶으로 우리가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상해 보면서 그 가운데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며 이 맥추절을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또 어떻게 이 맥추 감사를 지켜야 되는가? 아까 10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예, 맥추감사를 지킬 때, 칠칠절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 받은 복대로, 내게 주신 복대로 힘을 헤아려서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우러나서 자기가 받은 복을 쭉 세어보니까 너무 크고 놀랍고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신 것에 생각하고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감사가 일어날 때 이 감사를 뭘로 표현하라는 것입니까? 예물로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끼리 살아갈 때도 야, 내가 저분한테 받은 은혜가 크구나, 감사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이 드는데 또 뭐 이렇게 선물도 하고 예물이 아니라 이 선물을 드리잖아요. 고마움의 표시를 하잖아요. 우리 인생사에서. 그렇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냥 말로만 저도 참 애매한데 꼭 그런 건 아닌데 어떤 분들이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두 가지로 막 이모티콘을 보내잖아요. 이모티콘으로 한 분은 막 그냥 생일 축하한다고 이렇게 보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마음이 들지, 그것도 감사하죠. 뭐 거의 기억들을 안 하잖아요, 요즘. 근데 또 어떤 분은 부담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모티콘과 함께 뭘 또 요새 카톡에서 뭐가 또 같이 왔어요. 보니까 무슨 설빙에 뭐 무슨 어느 목사님이에요, 근처에. 근데 부담이 돼요. 나 다음에 이 생일 나도 기억해서 또 보내드려야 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하튼 그런데 이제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이렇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물을 드리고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드리면 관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그분과의 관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전에 그렇게 생각하다가 부담이 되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정말 감사한다면 그 감사를 이렇게 예물로 표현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16절에 보면은 하나님 분명하게 또 말씀을 하시죠. 초막절 쪽에도 나온 부분인데 초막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똑같이 예물을 드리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빈손으로 뵈옵지 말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는 빈손으로 예배 드리지 말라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뭐 크고 작은 건 상관없어요. 근데 자기 마음에 하나님, 제가 예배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 이렇게 감사 예물을 드리라 하는 것이에요. 빈손으로. 자, 이것은 훈련이 돼야 됩니다. 어릴 때부터. 그래서 우리 교회 학교 애들은요, 얼마나 훈련이 잘 됐는지 그냥 아주 예물 드리는 게 이제는 딱 훈련이 딱 됐어요. 짧지만은 이 아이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릴 때 훈련이 딱 되면요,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달라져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달라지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물로 표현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구약 백성들을 이렇게 훈련시키셨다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면서 감사할 때는 이렇게 예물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한다 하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난 감사할 게 없으니까 예물을 안 드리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삶 가운데에 꼭 세상 기준으로 잘 되는 것만 감사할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되는 것만이 감사할 일일까요? 고난도 감사할 일이 아닐까요? 어떻게 고난을 감사할 수 있을까? 반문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고난도 내게 유익이라. 성경의 시편 기자는 고난이 오히려 내게 유익이다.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자기의 삶이 다듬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꾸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거 감사할 일입니다. 고난이 오히려 유익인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 내게 그러한 더 큰 영적인 축복이 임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워필드라는 분이 계신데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분이 이제 평생을 이제 신학교에서 훌륭한 이런 일을 했는데, 근데 이분의 삶이 나중에 밝혀졌는데 보니까 참 삶에 아주 어려운 고난이 있었습니다. 청년 때 결혼을 막 했는데 결혼해서 신혼여행을 가다가 그만 배에서 이렇게 벼락을 맞게 됐는데 해필 벼락이 자기 아내 될 사람에게 이렇게 내려가지고 멀쩡한 아내가 그냥 그걸로 인해서 그냥 죽지는 않았는데 거의 이제 뭐 반신불수가 돼가지고 잘 못 움직이는 이런 상태가 됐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그런 그 아내를 평생을 돌본 겁니다. 그래서 교수하면서 하루 중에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그 아내가 살 수가 없으니까 그냥 늘 그 짧은 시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평생을 이렇게 돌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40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고 그가 로마서 8장 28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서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셨다라고 나는 믿는다. 왜냐하면 모든 일어나는 일은 다 하나님 손 안에서 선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내게 어떤 일이 주어질지라도 올 반년 동안 어떤 분에게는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시간조차도 하나님의 그런 선한 섭리 가운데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내게 가장 좋은 베스트다. 여러분 그렇게 믿는다면은 그 믿음 하에서 그 상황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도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렇게 맥추감사절을 지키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이 즐거움이라는 것은 나누어야 되는 것이고 홀로만 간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때 구약 백성들은 맥추절을 지킬 때 그냥 노비들도, 그들에게 노비가 있었죠. 그리고 또 손님들도, 그리고 고아나 과부나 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도 다 초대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 절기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이 절기를 지킬 때 함께 핵심은 즐거움에 있다는 것입니다. 즐겁게 이 절기를 지켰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즐거움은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맥추절을 지키면서 마음의 즐거움, 이런 건 어디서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까? 감사할 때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반년 동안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생각하면서 거기서 감사함이 있으면 감사함은 곧 기쁨, 즐거움으로 또 바뀌는 것이고, 그래서 그러한 즐거움을 가지고 다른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좁게 생각해 본다면 여기 우리 가족들이 예를 들어서 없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받은 은혜, 받은 기쁨, 이런 즐거움을 가지고 그들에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드러나게 돼 있지 않겠어요? 정말 즐거워한다면 그런 기쁨을 그들에게 같이 나누는, 그러한 우리가 맥추 감사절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하나님께서 이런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키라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이 행복은 결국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행복이 있는 것인데, 그 감사할 때는 과거에 설령 이게 불행한 일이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고, 그 불행을 기쁨으로 바꾸신, 또 앞으로 바꾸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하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혼자만 이 즐거움을 누리지 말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함께 누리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감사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림으로써 표현함으로써 더욱더 풍성한 그러한 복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반년 동안 돌아보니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있게 하신 것이 감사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건강 지켜주시고 유지해 주신 것 감사하옵고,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채워주신 것 감사하옵고, 무엇보다 이제 앞으로 다가올 6개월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감사함으로 또 이웃들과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그 즐거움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